이아나!
아콩!
우리는 아나콩이다!
아나 콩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아나고요.
아콩입니다.
이천십팔 영암 왕인문화축제 놀러왔어요. 오늘은 우리랑 같이 놀자!
놀아!
트릭아트 체험 왕인의 포토여행.
포토 여행?
안녕하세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거 체험이에요. 옷 입고 찍을
아, 옷을 입고 저기서 사진을 찍는 거예요? 어, 해보자, 해보자. 우와. 아, 옷을 되게 여러 개를 입는 거야, 봐봐. 여기 안에 옷을 이걸 입고요.
그쵸?
이걸 입고 이걸 하나 더 입는 거예요. 짜잔! <laughs> 여러분, 이게 백제시대 옷을 지금 재현을 한 거래요. 그래서 이 옷을 입고 저쪽에 가면 계속해서 트릭아트가 있는데 트릭아트에서 우리가 그 백제 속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아. 포즈! 포즈?
짠!
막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짠!
짠!
짠! <laughs> 짠!
짠!
오나라! <laughs> 우와, 여기서부터 가보자.
자.
짠! <laughs>
이러는 것 같아.
아니야, 너, 너가 이걸 해봐.
이렇게?
응. 아. <laughs>
아, 우리 죽는 거야?
아, 우리 죽는 거야. 이야! 아.
빠빠! 빠빠빠빠!
가지 마! 가지 마! 전쟁 나가지 마! 가지 마! 으아!
마시!
이게 왜 계속 글자가 나오냐면 여러분, 왕인이 일본에 전한 게 뭐다? 선진 문물과 함께 글자를 전했다. 그래서 자꾸 이렇게 글자가 나오는 거예요.
아.
우리 되게 관광할 때요, 그냥 평상시 입던 옷 입고 그냥 사진 몇 장 찍고 끝나는데 옷 직접 입고 트릭아트 하니까 되게 되게 신기해요. 이거 기억에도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그 인생샷 찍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와, 근데 옛날 사람들 옷을 진짜 많이 입었구나.
전통 한복도 마찬가지예요. 제대로 갖춰 입으면 이 정도 못지않게 많이 입어요.
네. 네. 옷 진짜 많이 입었다. 자, 이렇게 해서 트릭아트 체험 왕인의 포토 여행까지 마쳤습니다. 짱!
짱! <laughs> 짱짱매.
<laughs> 이번에는 퍼레이드 구경하려고요.
너무 고생 많으시다.
우와! 안녕! 와, 손 흔든다! 우와, 우와, 우와! 아! 우와! 와! 와, 신기해! 우와!
이럴 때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좀 보내주시죠.
아! 우와! 아, 와, 신기해! 야, 온다.
깜짝 놀랐어.
뛰어간다, 뛰어간다. 뛰어, 뛰어, 뛰어.
이야!
와!
아, 웃겨.
와. 지금 보시면 이 넓은 잔디밭에 그 관광객들하고요, 이런 그 퍼레이드 참여하시는 분들하고 다 같이 놀고 있어.
우와. 응. 맞아.
이거 되게 신기한 거예요. <laughs>
맞아, 역시 창.
이야. <laughs> 이야.
야!
<laughs>
아니야?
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먹물 같은 거.
라포커션!
아, 먹이다, 먹.
아,
아, 먹이네. 아, 이거는 그 두루마리.
다들 이 아이.
휴, 휴지?
붓 아니야? 붓?
휴지? 휴지? 아, 두루마리 아니야? 두루마리? 부, 그, 저거 붓대가 없잖아.
맞네. 뭐지?
이건 뭐지?
아, 공색. 아니, 그.
두루마리, 두루마리.
맞아, 맞아. 아니라는 건가?
화장실 갑시다. 화장실 갑시다.
두루마리 휴지. <laughs>
왕인박사 어머니 최씨부인.
왕인문화축제. 지금부터 천육백 년 전 그 역사의 현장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라이키, 라이키. 시, 시작. 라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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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키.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laughs> 오, 아무 안다.
쭈근쭈근쭈근. 아, 아, 와, 안무 안다.
오.
아, 와, 대박. 와, 이렇게 넓은 광장에서 시민들이 다 같이 놀기가 되게 쉽지 않은데.
맞아. 다 같이 어울려서 놀아.
우와, 우와, 우와.
이쁘다.
우와, 예쁘다.
왕왕 어질린 왕인.
예쁘다.
와, 색깔 진짜 이쁘다.
와, 색이 진짜 예쁘다.
와, 되게 예쁘다.
예쁘다.
우와, 우와. 아, 이게 약간 뮤지컬 같은 느낌의 공연인가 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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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냥 무용 공연이 아닌가 봐.
어, 남자다, 남자다. 아까 옛날 그 상황을, 어.
어, 그런가 봐. 아, 이쪽이 백제고 저쪽이 일본이야?
아, 씨지, 씨지.
어, 씨지, 뒤에 씨지.
아, 대박이다.
<laughs> 와. 아까 공연도 진짜 되게 제대로 했네.
아, 왕이네, 진짜.
아, 그러네. 그러니까 일본왕, 백제왕.
어.
아, 맞네. 뮤지컬이네. 와. 이게 여러분, 이게 단순히 그냥 노는 축제가 아니고요. 지금 무대에 보시면 왕인 박사의 업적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놀고 먹는 축제가 아니라 축제에 참여를 하면서 우리 역사도 배우고 왕인 박사의 업적도 알리고, 사실 우리 왕인 박사가 이렇게 일본의 문화를 전파를 해서 아스카 문화가 열렸다는 것도 여기 와서 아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응. 맞아. 응. 저도 처음 알았어.
어, 그래서 이런 축제에 오는 게 확실히 애들하고 데리고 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리고 성인이 돼서도 공부할 기회 잘 없는데 그냥 놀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 왕인이란 분이 있었구나 막 이런 역사도 배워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애들이랑.